내가 볼 때는 그분 탓도 좀 있는 것 같아.
누구?
아, 그분이 좀 윗사람.
뭘 누구야?
여기 뭐?
만석영이지.
여기 못 오신 분.
치면 제일 먼저 나.
내가 볼 때 자가격리도 굳이 할 필요 없는데 억지로 하고 있는 느낌도 들고 지금.
지금 2주 지나지 않았어?
일부러 이 배에서 내리고자. <laughs>
도망가신 건가요?
덤터기 씌우자. 덤터기 씌워.
오빠 안녕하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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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몸 괜찮아요?
아, 괜찮아, 멀쩡해. 안녕, 안녕, 안녕.
형님, 형님.
어.
웃음이 나와요?
<laughs> 지금 웃을 때냐고.
웃음이 나오냐고 지금.
야, 예능 프로 녹화하는데 웃음이 나와야지, 그러면.
아, 예능 프로라고 또 얘기해준다. 아, 얘기 좀 해봐, 진짜.
형님, 지금 장르만 코미디가 시청률이 안 나오는 게 누구 탓이냐 그런 화두로 지금 회의 중이거든요.
응.
누구 탓이라고 생각하세요?
일단 내가 그 자리에 없으니까 내 탓은 아니지 않을까?
어, 아.
지금 1위로 뽑히셨거든요.
<laughs>
축하드려요. 네.
영순이에요, 영순이 형.
한번 정해줘봐 지금 누구 탓이야?
어.
아니, 그 누구 탓이라기보다는 솔직히 나는 재밌거든?
아, 큰일 났다.
이런 게 자가당착이야. 이런 사람이 반성할 줄도 모르는 거야.
저희가 약간 이제 장르만 코미디에 살짝 이제 지각 변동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식으로 조금 변화가 됐으면 좋겠어요? 형님 바람은?
일단 내가 더 전면적으로 나서야 돼.
어?
누가요?
응?
뭐야?
누가?
누가?
응?
내가 좀 더 전면적으로 나서.
어? 아.
저 형 정신 못 차렸네, 저 형. 저 형 이상한 형.
우리가 왜 오만석을 위한 프로그램 만들어야
우리 나이 때
전면적으로 나서는
되는 거야?
공통점인가 봐. 우리 나이 때 공통점.
이게 베이비 부머 세대들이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거야. 자꾸 본인이 전면적으로 나가려고 그러고.
아, 망했어. 망했어.
영진이 도토리 진짜 재밌었어.
어? 뭐야?
도토리가 재밌었다고 무슨 말이야?
아, 이런 평가를 받자고 하는 건 아니지만 감사합니다.
기분 좋아하네.
기분 좋네. 좋네.
아, 좋아하네.
형님이 전면으로 좀 나서야 될 것 같아요.
뭐라고 했다가.
도토리하고 도토리와 밤토리로 하나 짭시다.
이러니까 안 되는 거야, 이러니까. 저희가 열심히 회의를 해볼 테니까 혹시 생각나는 아이디어 있으면 꼭 좀 연락 주세요. 몸 건강히 다시 돌아오시고요.